차량 구매하는 게 막상 보면은 쉬울 것 같은데 뭐 한 달만 딱 보고 구매할 수는 없잖아요.
네.
또 뭐 개인 거래하는 것도 아니고 어차피 매매업체 지금 저희한테 와주셔서 보시는 거니까 여러 대 한번 비교해 보시고 하시는 게 가장 좋기는 하죠.
네. 네. 새 차는 그냥 계약하고 오면 되는데.
<laughs>
그게 제일 편해, 그게.
아,
중고는 어쩔 수 없죠. 왜냐면 또 중고는 또 딱 정해진 뭐 신차처럼 가격이 있는 게 아니라 또 상태도 천차만별이고 그러다 보니까 주행거리가 비슷해도 상태에 따라서 다 다른 거니까, 네.
네. 예. 네.
직접 보시고 한번 구매를 하시는 게 가장 좋고, 일단은 뭐 여러 대 비교를 해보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예.
네. 차량은 좀 보셨는데 어떠셨어요?
야, 괜찮았습니다.
괜찮으세요?
예.
처음에 예산 잡고 오신 것보다 좀 많이 올라가셨는데 뭐 어떻게
아,
예, 지금 시세가 뭐 그런 거라 뭐, 예.
하시겠어요? 네, 시세가 그런 거라서.
예.
예, 뭐 사서 그냥 조금 더 타야죠, 뭐.
네. <laughs>
음.
예.
뭐 어떻게 해드릴까요? 요 차량으로 해서 해드릴까요?
네, 네, 네.
제가 서류랑 이런 거 준비해가지고 그러면은.
네.
보고 오신 차량 차량 번호 맞으시죠? 구십일 호에 제가 화면에 나오고 띄워드릴게요. 일 톤 차량이고 지금 정식적으로 상품용으로 제가 작업이 돼 있는 거고요. 그다음에 시월 십구일 날 차량은 들어온 차량이고요. 이 검사 기간도 한번 확인해 보셔야 돼요. 검사 기간도 지금 뭐냐 이거니까 검사도 두 번 새로 해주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검사까지 월요일 날 해서 검사.
완료돼서 고객님 받으실 수 있고요. 그리고 영업용 번호판까지 같이 장착을 하신 거잖아요. 오늘은 일단 계약금만 걸어주시고 제가 영업넘버 다음 주고 최대한 빨리 준비해드려도 되는 부분일까요? 네, 그럼 다음 주 중으로 제가 최대한 빨리 준비.
유가 보조는 그 카드가 따로 있, 있는 거죠.
네, 그게 어떻게 되시냐면 이제 사업자를 이제 내신 다음에 뭐 신한은행, 뭐 국민은행, 뭐 이렇게 몇 가지 이제 카드사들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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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그 운송 허가증, 사업자 등록증 가지고 은행 방문하셔서 예, 유류카드 발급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받을 수 있어요. 아, 네, 네.
네, 오늘은 인천에서 저희를 믿고 고객님이 찾아주셔서 이렇게 계약까지 작성을 했는데요. 오늘은 일단 계약금만 진행을 하고 추후에 이제 화물 운송 자격증이나 이런 거를 받으셔야 하잖아요.
네.
그거 받으신 다음에 마지막으로 영업용 번호판까지 장착하는 걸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오늘 머니트럭 방문해 주셨는데 좀 어떠셨는지 그냥 뭐 편하게 네, 말씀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음, 친절하고 예, 잘 알려주시고 전체적으로 뭐 이렇게 깔끔하게 잘해주셔서 네, 감사드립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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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희도 감사합니다.
네,
그리고 차량은 오시면은 그때 마지막 또 마무리할 때 그때 또 다시 한번 뵙도록 하시죠.
네, 네, 네.
네, 오늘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